한국군으로 시설 복구와 재건을 맡고 있는 다산부대와 함께 의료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동의부대가 있습니다. 동의부대는 오랜 전쟁으로 지치고 병든 주민들에게 사랑의 인수를 펼치며 신이 내린 축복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바그람에서 전상중 리포터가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른 아침부터 바그람 한국군 병원 앞에는 진료를 받기 위해 모인 주민들이 길게 줄지어 있습니다. 무려 400km나 되는 먼 거리를 걸어서 찾아온 주민에서부터 주변의 도움을 받아 들것에 실려온 환자에 이르기까지 비가 오는 날임에도 100여 명이나 몰려들었습니다. 바그람 기지 안에는 미군 병원과 이집트 병원도 있지만 이들이 한국군 병원을 고집하는 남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شما بسیار مردم خوب هستی، در اینجا خدمت کردی. تشکر از شما. کوریایی ها بسیار مردم خوب هستن.
지난 2002년 의료지원단 파병 이후 지금까지 이곳에서 진료를 받은 현지 주민만도 23만여 명. 지난해 12월에는 오랜 시간 기다리는 환자들을 위해 평화의 집이라는 대기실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우리 동의부대 요원들은 이들에게 질병 악화 방지를 위한 1차적인 진료 제공은 물론 이 아프간 국민들에 대해서 그동안 30여 년간 각종 외침과 내전으로 인해서 상처받은 그런 국민들의 마음까지도 진료한다는 마음으로 온갖 정성을 모아서 진료 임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환자 대기실에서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올바른 양치질 방법 등 생활에 필요한 보건교육도 실시합니다. 한편에서는 한국전쟁을 거쳐 경제발전을 이뤄낸 우리나라에 관한 영상 자료를 보여주며 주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مردم ما از بسیار خوش هستن از شفاخانه کوریا که به صورت حسن صورت بسیار خوبش با مردم کمک می‌کنن، مردم خدمت می‌کنن. ازشان بسیار تشکر، یک جهان تشکر می‌کنیم.
한국군 병원이 있는 한 바그람 기지는 절대 폭격을 맞지 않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우리 병원에 대한 신뢰가 대단합니다. 이는 국경과 인종을 뛰어넘어 사랑으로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펼친 우리 장병들의 노력이 빛을 발한 것입니다.
항구적 자유작전에 투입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바그람 한국군 기지에서 YTN 인터내셔널 전상중입니다.